네, 안녕하세요. 팬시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나오는 낚시용품과 관련된 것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의 1,000원의 행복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개미지옥이라고도 부르죠. 각종 신기한 상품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가지 뻔히 아는 상품들 말고 어제 제가 다이소를 가봤더니 새로운 상품들도 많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같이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상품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요건데 바로 요 가위는 제가 그 전부터 즐겨 쓰던 가위인데 1,000원, 2,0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자, 요 제품은 가위인데요. 일반 다른 가위가 있는 데가 아니라 재봉용품 같은 것들을 파는 그런 다이소의 코너가 있는데 그쪽 코너에 가시면 이 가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가위의 좋은 점은 일단 크기가 되게 작아서요, 가지고 다니기 좋고요. 이렇게 고무로 된 이렇게 스프링 같은 게 있죠. 그런 걸로 가방에 연결해 주시면 분실할 염려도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가위고요. 자, 이 가위의 특징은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합사인데 이런 합사들도 매우 잘 잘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싸고 보관하기도 좋고 갖고 다니기 좋기 때문에 다이소에 가면 제가 꼬박꼬박 챙겨두는 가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쓰시기를 적극 자, 두 번째, 짠짠. 두 번째는 요 태클 박스인데요. 일단 크기가 딱 적당하게 가방, 저희가 일반적으로 앵글러 쓰는 가방 있죠. 그 가방에 이렇게 하나, 두 개 정도 넣으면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두께도 한 6개 정도가 되면은 가방에 여러 가지 웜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을 다룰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내부에 별다른 칸막이가 없습니다. 저는 칸막이 있는 것도 좋지만 가끔 칸막이 때문에 다른 걸 넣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칸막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쪽에는 제가 spinnerbait만 따로 모아두고 있고, 하드베이트 또는 웜, 봉돌 이렇게 각각의 것들을 따로따로 구성해서 잠그고 있습니다. 또 얘의 좋은 점은 이 부분, 다이소의 제품들이 요거 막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져 있는 형태도 있는데 걔네들 조금만 쓰면 쉽게 부서지는 문제점들이 기존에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얘는 옆으로 이동하는 슬라이드 형식이기 때문에 보다 좀 튼튼하고 잘 부셔지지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똑딱이 제품 여기가 살짝 뜨는데 여러 가지 제품들 써보니까 물이 있는 상태로 넣으면 이게 수증기가 안에서 고이면은 여러 가지 녹스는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정교하게 맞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수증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다들 아시는 일반적인 태클 박스인데요. 아까 얘기했던 이 부분 네, 이 부분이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요건 좀 나쁜 점이지만 칸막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에 훅, 봉돌, 훅, 네, 이렇게 담기가 좋아 보여서 네, 2,000원이란 싼 가격, 원래 크게 필요 없었는데 역시 싸니까는 사람들이 혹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싼 가격에 구매해온 제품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요걸 사왔습니다. 네, 여성용품에 갔던 있었는데요. 네, 모노피스 미니멀 라이프를 위한 사무용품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다용도 멀티탭인데 네, 1,000원짜리 제품입니다. 자, 얘를 어디다 쓸 거냐면은 지금 아직 제가 좀 생각 중인데 이렇게 내부가 고무로 되어져 있습니다. 고무로 되어져 있으면 좋은 점들이 이 훅 같은 게 여기에 달라붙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손을 막 집어넣어도 다치지 않기 때문에 네, 일단은 얘는 요 안쪽에 spinnerbait 관련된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가이드 바를 하나 장착하고요. 그 가이드 바가 장착되면 거기다가 일렬로 네, 이렇게 spinnerbait들을 요 안에 이렇게 쭉 쭉 이렇게 담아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쭉 spinnerbait를 담아서 이렇게 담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담아서 담아주면 여기서 이렇게 개봉하면 spinnerbait가 요 안에 있는, 그래서 하나씩 꺼내 쓰고 다시 담는, 네, 이런 형태로 써볼까 하고 제가 사온 제품이고요. 요거는 항상 제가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네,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엄청 쌉니다. 엄청 큰데요. 5,000원짜리 네, 다용도 멀티탭입니다. 얘는 왜 샀냐면 트렁크에 여러분들도 뭐 차 갖고 계신 분들은 다 동일하겠지만 엄청나게 복잡한 게 막 뒤섞여 있을 거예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정리하기 좋을까 여러 개 찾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다양하게 한 개 혹은 두 개를 가지고 다양하게 준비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안에 이렇게 여러분들 뭐 하드베이트나 여러 가지 제품들을 차례차례 놓고 뭐 봉돌이라든지 훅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넣어놓고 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꺼내서 그날그날 필요한 제품들을 챙기시고요. 다 쓴 건 또 다시 넣고 닫고, 요게 더 필요하다면 2단, 3단 적재하기도 좋아 보여서 쓰기가 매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이소에 조만간 다시 가서 네, 다이소에서 사기 좋은 앵글러 용품 2탄을 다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팬시였습니다.